네, 안녕하십니까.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심사정보표준화부 송규섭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내용은 저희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히라이폼 에이전트를 활용한 의료기관과 심사평가원 간 양방향 e-소통 채널 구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히라이폼 에이전트는 2019년 3월부터 운영 중인 심사평가 정보 제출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한 핵심 모듈로서 당시 그 신포괄수가제, 한방추나 등 사업과 관련된 의료기관과 청구 소프트웨어 업체를 대상으로 저희가 설명회를 진행하였었고, 2020년 이후에는 오프라인 설명회 대신 실시간 온라인 인터넷 방송을 통해 설명회를 가진 바 있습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심사평가 정보 제출 시스템의 기본적인 내용은 생략하고 히라이폼 에이전트 모듈을 활용한 기술적인 측면을 포커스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는 개요, 주요 내용, 협조사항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개요에 관한 사항입니다. 심사평가원에서는 각 사업 정책 목적 등에 따라 다양한 포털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 포털 시스템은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과 직접적인 연계가 불가능해서 각종 신청서 등록, 자료 제출 등 업무를 하기 위해서는 의료기관에서 관리되는 정보를 심사평가원의 각 포털에 접속을 하신 후 관련 정보를 눈으로 확인하시고 수기로 재입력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보를 잘못 입력을 하시거나 누락되어 생기는 데이터의 신뢰성 문제, 그리고 불필요한 이중 입력으로 의료기관의 행정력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편으로 자료를 보내는 경우에는 자료의 훼손, 그리고 분실로 인한 개인정보 보호 문제도 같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심사평가원에서는 이런 문제를 최소화하고 의료기관에서 보다 편리하게 데이터를 송수신 가능하도록 히라이폼 에이전트라는 클라이언트 모듈을 제공하고 있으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표준서식 기반 심사 참고자료 제출 서비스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의료기관에서는 그 히라이폼 에이전트를 단순히 심사 참고 자료를 제출하는 모듈로만 인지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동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심사평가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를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의 애드온 채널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서비스는 주요 내용 챕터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요 내용에 대한 사항입니다. eForm 에이전트를 이용한 데이터 송수신 구성도의 화면입니다. 우선 여기에 보시는 이 테두리가 의료기관에서 쓰고 있는 병원 정보 시스템의 그런 그 구성의 화면입니다. 이 EMR, AHIS, OCS, 그리고 경영에 관련된 MIS 등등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을 HIS라는 명칭으로 다양하게 시스템을 운영 중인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보이시는 에이전트라는 모듈이 심사평가원에서 제공하는 모듈이고, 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데이터의 송수신이 일어납니다. 우선 데이터의 송수신을 위해서는 일종의 그 인터페이스 규칙인 request parameter 정보에 담는 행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부분이 실제 의료기관에서 자체 개발이 필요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request 항목의 자료를 송신을 하시고 송신된 결과에 따라서 수신된 그 response 정보를 parsing을 하셔가지고 화면에 보여줄 수도 있고, 그리고 별도 구현 없이 저희가 에이전트를 통해서 심사평가원에서 운영 중인 포털 서비스를 통해서 화면을 제공하는 두 가지 방식으로 respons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eForm 에이전트를 통해 제공되는 서비스 현황입니다. 심사평가원에서는 현재 그 심사표준 서식을 36종을 운영하고 있으며, 해당 서식은 1차 심사, 신포괄수가제 이의신청, 난임, 진료 의뢰 회송 등 업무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중 그 신포괄 수가제 관련되는 기관들은 현재 의료기관에서 쓰고 있는 의무 기록 기반의 퇴원 요약 자료, 그리고 입원 진료비 계산서 영수증, 의료질 향상을 위한 점검표 등 모두 저희 그 에이전트를 통해서 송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전트를 통해 평가 표준 서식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으며, 기존의 평가 자료 제출을 하기 위해서는 심사평가원에서 제공하는 이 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기관 단위 조사표와 그리고 환자 단위 조사표를 제출해야 되지만, 평가 표준 서식을 이용하는 경우에는 이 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기관 단위 조사표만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추가적으로 관상동맥우회술, 폐렴, 정신건강 입원 영역도 오늘 금요일 00시부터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진료의뢰 회송 시범사업입니다. 진료의뢰서 회송서에 해당되는 정보 역시 히라 eForm 에이전트를 통해 제출하실 수 있으시며, 그리고 금년 4월부터는 진료의뢰서 내에 첨부되는 진료 정보 역시 파일 형태가 아닌 에이전트를 통해 표준서식으로 제출하시는 경우 별도의 가산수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급여 확인 서비스입니다. 해당 서비스는 DUR의 처방전 간 서비스와 유사한 형태로 한방 관련 의료기관에서 실시 또는 처방되는 수진자의 추나 첩약 내역이 실시간 적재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추나의 경우는 수진자가 연간 20회 이상 추나요법을 실시했는지, 그리고 첩약의 경우는 연간 10일 이상 10일 이내 첩약이 처방되었는지 실시간 건수를 확인하여 급여 횟수를 초과하였는지 그 여부를 실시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포털 연계 서비스에 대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response의 화면 연계 서비스로서 의료기관에서 단순한 링크성 리퀘스트 정보만 있으면 이용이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eForm 에이전트를 통해 로그인을 하신 경우에는 심사평가 정보 포털, 요양기관 업무 포털, e평가 시스템, 그리고 최근에 오픈했던 시범사업 포털 시스템의 메뉴를 별도의 로그인 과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으시며, 해당 기능을 통해서 심사평가원에 자주 찾는 포털 메뉴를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의 애드온 채널로 등록하시면 보다 빠르게 심사평가원 포털 사이트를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동 시스템을 통해서 의료기관 담당자별 알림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환경 설정에서 업무별 알림 수신 여부를 설정하시면 각 업무별 발생된 요청사항 등 알림을 실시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표준서식 제출을 예를 들어 API 적용 방법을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eForm 에이전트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DLL 또는 TLB 참조 방식으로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 모듈을 import하여 이용하실 수 있는데, DLL 등에서 제공하는 document 객체를 선언하신 후, 그리고 각 목적에 맞는 리퀘스트 정보를 담고, 그리고 서식 에이전트에서 기재 형식 정보에 맞는 정보인지 에이전트에서 1차 검증 후 JSON으로 변환하여 해당되는 정보가 심사평가원 서버로 전송이 됩니다. 이후 전송된 내역은 2차 검증 및 response 정보를 심사평가원 서버에 처리하여 JSON 방식으로 리턴하게 됩니다. 참조 방식이 DLL 방식이다 보니 순수 웹 환경으로 병원 정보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관의 경우는 해당 document 객체를 참조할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제공하는 브로커의 WebSocket 기능을 이용하여 송신하시면 되는데, 이 브로커 기능은 뒷부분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심사평가 정보 제출 시스템의 포털 화면입니다.
좌측 상단에 그 에이전트 다운로드를 클릭하신 후 setup 파일을 설치를 하시면 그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에 설치하시면 되고, 그 아래의 개발 가이드를 클릭하시면 각 API별 목록 및 method별 상세 내역과 관련 샘플 스크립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포털 접속 없이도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윈도우 CHM 파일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eForm 에이전트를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C, BASIC, Delphi, PowerBuilder Java 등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대부분의 개발 언어에서 이용이 가능하며 시스템 사양은 MS .NET Framework 4.0이 실행될 수 있는 운영 체계라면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eForm 에이전트를 설치를 하시면 다음과 같은 구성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실행과 config 등 에이전트 관리를 위한 공통 파일과 표준 서식을 제출할 수 있는 eForm DLL, 진료 의뢰송 중계를 사용하기 위한 DICOM DLL, 그리고 추나 첩약 등 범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dynamic DLL 등이 설치가 됩니다. 이 외에도 인증 부분, 보안, JSON, SQLite 등과 같은 util들도 같이 설치가 됩니다. 지금 화면은 eForm 에이전트를 실제 설치하는 과정의 화면이고요. PC에 .NET Framework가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 경우 저희가 설치를 가이드해 드리고, 설치 후 실행 시 업데이트된 파일 여부를 체크를 해서 변경된 내용 또는 추가 파일이 있는 경우 해당 정보를 텍스트 창으로 알려드리고 자동 다운로드 후 재시작됩니다. 다음은 eForm 에이전트의 환경 설정 화면입니다. 상단에 전송 서버 설정, 상단에 전송 서버 설정에서 심사평가원으로 자료를 정식으로 제출하실 때는 운영을 선택하시고, 의료기관에서 개발을 진행하시면서 테스트로 자료를 제출하실 때는 검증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브로커의 경우는 인터넷이 안 되는 PC, 내부망 PC에서 사용하는 기능으로 다음 화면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개발자 설정, 사용자 설정 등을 통해서 공지사항, 개발자 담당자별 알림 정보 등을 체크하시면 관련되는 정보를 제공받으시거나 거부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브로커와 관련된 기능 사항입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씀드린 내 외부망 분리 환경에서 HIRA eForm 서비스를 중계 기능을 할 수 있는 기능으로서 인터넷이 안 되는 PC와 인터넷이 되는 외부망 PC에 모두 에이전트를 설치하시고, 외부망 PC에서는 브로커를 실행, 내부망 PC에서는 환경 설정되는 부분에서 브로커의 PC의 IP와 포트를 입력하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브로커 기능을 이용하더라도 기존 API 개발하는 방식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다음에 브로커의 또 다른 기능이 Non-ActiveX 환경 지원과 관련되는 사항입니다. 순수 웹으로 구축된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은 브로커의 WebSocket 기능을 이용을 하여 데이터 전문을 보내시면 서비스가 가능하십니다. WebSocket을 이용하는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LL 참조가 불가능한 웹 프로그램에서 객체 생성하는 부분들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 에이전트를 개발하는 방식과는 좀 다르게 최종 변환된 JSON 파일을 URL에 담아서 보내셔야 됩니다. 해당 화면은 이제 외부망 PC의 브로커 서버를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는데요. 설치된 에이전트에 eForm 에이전트를 실행을 하신 후 브로커를 다시 실행을 하시면 브로커 서버를 시작할 수 있는 화면이 보이시고요. 브로커 역시 운영 심사평가원으로 정식으로 보낼 수 있는 운영, 그리고 테스트를 위한 검증을 선택을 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 개발을 하실 때 참고되는 샘플 코딩 스크립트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좀 중복되는 부분은 있는데, 지금 보시는 첫 번째 까만색 그림에서는 각 언어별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DLL, TLB를 라이브러리를 참조하는 방식을 등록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 객체에 필요한 document 객체를 선언, 그리고 그 document 객체에 들어가는 항목별로 값을 채우시고, 그리고 그 객체의 멤버 함수에 해당되는 create, update, insert 관련되는 정보를 호출하시면 됩니다. API별로 저희가 개발하는 패턴은 현재 보시는 화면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협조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최근 정부 정책상 ActiveX, RIA 방식을 탈피해서 HTML5 순수 웹 기반으로 의료기관 정보 시스템을 클라우드도 마찬가지죠. 고도화하는 기관들이 많이 증가하는 추세인데, 고도화 사업 진행할 때 저희가 제공하는 eForm 에이전트의 기능 적용을 위해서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적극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설명회를 통해 대한병원정보협회와 향후 지속적인 협업 체계가 유지되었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히라이폼 에이전트가 심사평가원의 단순한 수집 채널로만 활용되지 않고 의료기관을 위한 진료 지원, 나아가서는 진료 시 필요한 의사결정 도구로 활용될 수 있도록 진료나 심사 하실 때 필요한 서비스에 대한 많은 의견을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설명은 마무리 짓고 질문사항 있으면 받겠습니다.
예, 질문 부탁드립니다. 예. 뭐 서비스를 API로 제공을 하는 부분이고 앞으로 뭐 다른 어떤 그 내용들 좋은 의견들이 있으시면 의견 제시해 주시면 또 서비스 개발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예, 하여튼 예, 발전되는 모습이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